아, 씨. 아, 얘봐. 안녕하세요, 개불입니다. 오늘 여기 영흥도로 배낚시하러 왔거든요. 오늘 쭈꾸미 배 타는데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이제 배 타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반팔 입고 왔는데 쌀쌀하네요. 겉옷을 가져왔어야 되나? 가을은 가을이구만. 오늘은 이거 영동 이 호 탑니다. 자리는 뒤쪽에, 뒤쪽에서 중간이라던데 일단 한번 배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오늘 채비는 이렇게 쓸 건데 이건 기성 채비는 아니고 제가 그냥 쇼크리더 묶어서 가지줄 뺀 거예요. 오늘 옆에 같이 오신 분이랑 오늘 마리수 네 개 해가지고 진 사람이 다음에 술 사기로 했거든요. 오늘 이걸로 쭈꾸미랑 갑오징어 한번 노려볼게요. 준비됐어요? 아, 포인트에 도착한 것 같네요. 한 오십 분 정도 나왔어요. 지금 지도 보니까 자울도 북쪽에서 하는 것 같은데, 아우, 좀 나와줄래나? 아, 시작.
예, 쭉 내리셔도 됩니다.
아, 로드는 캔서티 오션 쭈꾸미 떼고 릴은 이제 알리 하이와 이백 쓰고 있습니다. 어우, 추워. 어, 반팔 입고 왔더니 겁나 춥네. 아, 드디어 하나 왔네. 드디어 첫수. 드디어 하나 잡았네. 근데 아직도 작다, 애들이. 왔다.
아, 역전당했네.
오, 사이즈 좋다. 알이 금방 말네요.
용호상각이네.
아, 운 좋게 잡은 거 가지고 또, 아, 다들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잡았어.
자, 올리세요. 저 물이 안 가네, 물이 안 가. 저, 좀, 한 이십 분 정도, 예, 옮겨볼게요.
네, 저 낚시 올리세요. 저 한 사십 분 정도 항해할게요. 저 뭐 갑오징어 잡으려다가 아무것도 못 잡게 생겼네.
와, 씨.
가면 쭈꾸미 잡다가 보면 이제 갑오징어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저 한, 저기 덕적도까지 갈게요.
아, 한 시간 이동해서 지금 덕적도까지 왔어요. 어? 갑인가?
오랜만에 왔네.
아이, 다리 펴 골라. 아, 한 마리 한 마리 잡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갑오징어 포인트.
나오면 나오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 느나 타임이 없어. 갑이. 아, 첫갑. 아, 씨. 아, 갑오징어는 이렇게 쭈꾸미보다 이렇게 천천히 운용해주면 되거든요. 살살 들어가지고 살살 살살. 이상하면 한 번씩 쳐주세요. 붙었다. 쭈꾸미인가? 아, 빠졌다. 아, 봉돌에 달라붙었나 보다. 까비.
그만 잡아.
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오오오 좋아.
어?
까비.
그냥 잡으면 잡이냐?
갑오징어 낚시를 해야지.
힘인데?
주네. <laughs>
다시 못 땄네. 봉대에 땄네.
아, 방금 건 초리 때 보고 잡았습니다.
난 돌릴 수가 없네. 진짜.
오징어다.
몰라. 이게 오징어 같아도 쭈꾸미야.
오, 쌍거리! 쭈꾸미네, 씨.
갑이. 아, 좀 잡아보자. 다들 고만고만하네요. 다들 삼십, 삼십 번? 삼십 마리대? 안 나와가지고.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어, 이거 끝났어. 이제 밥이 없어.
감이 없는 게 아니라 없는 거예요, 주꾸미가. 여기는 밥에다 제육을 올려서 주네요. 자, 이거 먹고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안 나온다. 가비 포인트. 밥 먹고 나서 가비 포인트. 여기서 마리수 좀 늘려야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손맛 좋아. 쭈꾸미 큰 놈이. 손맛 좋아. 아, 지금 사십육 대 사십칠이에요.
네.
동점.
아, 나 도망다니고.
아, 이제 오십 마리 채웠네요. 열두 시 반. 여기는 문갑도. 야, 그 한번 일 박으로 왔었지.
너도 와봤어?
아, 가위 빠졌어.
그러면 박수환한테
육십일, 이제
이?
육십일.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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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거. 아직 그 똥유지거리.
<laughs>
아까부터 뭐가 하얗게 떠다니면서 뭔가 했네.
아, 씨. 아, 해봐. 해봐, 해봐. 아, 씨, 휴지 올라왔어. 아, 낚시 시간 많이 안 남은 것 같은데 오늘 백 마리 못 잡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 갑오징어도 많이 안 나오고 아쉽네요.
난 안 온다.
오겠지.
불안하게. 앞뒤 차인데. 아,
삼 엔타. 아마 이번이 마지막 흘릴 것 같아요.
마지막.
마지막이겠지, 이번이? 집 갈 때 되니까 좀 나오네요. 아, 세 시에 종료한다 했으니까 몇 분 남았냐. 와씨, 오십구 분이네? 아, 한 마리만 더 잡으면 구십인데? 팔십구.
신나이 해야지.
<laughs> 아, 막판에 대역전, 대역전승 했어요. 아, 열 마리 뒤지고 있다가 어, 한 마리 더 잡고 구십 채우고 싶은데. 오케이, 구십.
예, 낚싯대 오시는 분은 낚시 정리들 하세요.
어, 딱 구십 마리 채우고 끝났네요. 몇 마리 잡았어요?
팔십이.
팔십이 대 구십으로 제가 이겼습니다.
아, 맨채비 써가지고.
아,
예, 들어가는데 한 시간 한 사, 오십 분 걸립니다.
오늘 이렇게 잡았거든요. 갑오징어 열여섯 마리에 쭈꾸미 칠십사 마리 잡았네요. 오늘 영동이호 처음 타보는데 그래도 저기 <clears throat> 사무장님이 줄 걸리면은 바로바로 와주셔서 풀어주셔가지고 편하게 낚시했습니다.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